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구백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The Earth is the Lord's. 지구는, 땅은, 이 땅은 주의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시편 이십사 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A Psalm of David, 다윗의 시고요. The earth is Yahweh's and everything in it. 이 땅은, 지구는 여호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 다 여호와 것입니다. The world and all who live in it. 세상과 그 안에 살고 있는 모든 것들, 모든 사람들, 모든 짐승, 모든 식물, 모든 생명체가 다 여호와 것입니다. For he founded it on the seas. 이는 그분께서 그 땅을 바다 위에 에, 설립하셨고 and established it on the waters. 물 위에, 물들 위에 세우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the earth를 이제 지구로 하면 안 되겠죠? 예. 온 땅입니다. 예, 아, 그, 왜냐면 땅이 on the seas, 바다 위에, on the waters, 물 위에 예, 세워졌기 때문이죠. 지구라고 하면 지구는 이제, 어, 바다를 포함한 것이잖아요. 자, 뭐 어려운 성경 구절은 아니지만 이것이 우리 안에서, 우리 마음에서 나와야 되는 거죠. 정말 그렇습니까? 이 땅이, 온 땅이 주 하나님 것입니까? 우리 자신 또한 주님 것입니까? 그러면 그렇게 행동해야죠. 마치 내 것인 양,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양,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죠. 삼 절부터 육 절입니다. Who may climb the mountain of Yahweh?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는가? Who may stand in his holy place? 누가 그분의 거룩한 처소에서 서 있을 수 있겠는가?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신 분이라는 거죠. 아, 우리 인간은 너무 보잘것없다. 이 온 땅이 다 하나님께 속했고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셨고 누가 감히 하나님이 계신 곳에 올라갈 수 있겠는가? 누가 감히 그분을 뵐 수 있겠는가? 하나님과 우리의 큰 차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정말 어떤 분이신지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Only those whose hands are and hearts are pure. 오로지 손과 마음이 예, 순수한 자들만이 who do not worship idols and never tell lies. 그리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절대 거짓말하지 않는 자들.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산에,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에 가서 서 있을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죄인은 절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죽죠. 손이 퓨어하다는 건 무엇입니까? 행위가 순전하다는 거죠. 죄가 없다는 겁니다. 행위뿐만 아니라 이 속에 품은 마음까지도 이제 깨끗한 사람들, 겉과 속이 동일하게 정결한 사람들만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뵐 수 있죠. 당연한 거죠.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절대 안 돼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사는 사람들, 결코 거짓말하지 않는 자들. 우리는 참 거짓말을 자주 하죠. 잘 하죠. 습관적으로 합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거짓말이든 의도적으로 하는 거짓말이든 무의식적으로 하는 거짓말이든 다 거짓말이죠. 거짓된 마음에서 나오는 거지 거짓말이죠. 우상을 섬기는 것이 거짓이 된 거죠. 우상 자체는 아무런 힘이 없는데 마치 그것이 나에게 뭔가 해줄 것처럼 그렇게 여기는 것도 거짓된 거죠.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이유는 내 마음대로 하는 거잖아요. 거짓말하는 것도 내 유익을 위한 거죠. 같은 것입니다. They will receive Yahweh's blessing and have a right relationship with God their Savior. 그들, 손과 마음이 정결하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는 이 자들이 여호와의 축복을 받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들의 구원자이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게 될 것이다. Such people may seek you and worship in your presence, O God of Jacob. 그런 자들이 당신을 찾고 그리고 당신의 임재 가운데서 경배할 것입니다. 오 야곱의 하나님이시여. 야곱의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야곱을 선택하신 하나님, 야곱을 이끄시고 변화시키신 하나님, 야곱을 민족을 이루게 하신 그러한 하나님, 결국 야곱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그분의 임재 가운데서 그분을 누리고 그분을 경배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시를 쓰고 있는 다윗 또한 야곱의 후손입니다. 야곱에게 그러하셨듯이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 후손들에게도 이끄시는, 또 손과 마음이 정결한 자를 어, 찾으시는 그런 하나님, 네, 민족의 하나님, 어, 그런 하나님을 다윗 또한 찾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Lift up your heads, O gates. 문들아 너의 머리를 들라. And be lifted up, O ancient doors. 고대 문들아 들어 올려져라. 올려져라. 이게 문이 열려라는 말이죠. 고대의 문은 어떤 문입니까? 옛적부터 있었던 문을 가리키죠. 사람이 창조되기 전부터 있었던 문, 하나님의 전으로 들어가는 문을 가리키겠죠. That the King of glory may come in. 영광의 왕께서 들어오실 수 있도록. Who is this King of glory? 누가 영광의 왕이신가? 여호와, strong and mighty. 바로 여호와이시다. 강하시고 능력 있으시고. 여호와, mighty in battle. 전쟁에서 능하신 바로 여호와이시라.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다시 반복됩니다. Lift up your heads, O gates. Be lifted up, O ancient doors, that the King of glory may enter. Who is he, this King of glory? Yahweh of hosts. He is the King of glory. Selah. 마지막 부분만 해석하겠습니다. 여호와, 어떤 여호와예요? Host, 군대의 여호와. Host는 꼭 군대라고만 번역할 수는 없어요. Host는 많은 무리를 가리킵니다. 근데 보통 성경에서 host라고 하면 군대를 가리켜요. 그분이 영광의 왕이시다. 이 영광의 왕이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의 왕이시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들어가셔야 하니 문이 열려라라는 거죠. 그분은 죽고 부활하시고 바로 이 영광 안에 들어가신 영광의 왕이십니다. 아멘.